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138편 1절부터 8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시편의 기자가 위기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마음의 평강을 누렸던 시편 기자의 신앙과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 여정 가운데 받는 여러 가지 환난과 위기와 고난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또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시편 131편 1절부터 8절입니다. 1절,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이다. 2절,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라. 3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4절입니다. 여호와여, 땅의 열왕이 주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5절, 저희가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6절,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나이다. 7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성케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8절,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지금 시편의 기자는 우리가 어떤 환난을 그가 당했는지는 모르나 여러 가지 어려운 환난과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고 모든 신들 앞에서 주님을 찬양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환경과 조건이 찬양과 감사할 조건이 아니었지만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거죠.
2절에 보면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는 위기 가운데서도 자신의 변화된 여러 가지 환경과 조건이 변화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그가 신뢰했던 것입니다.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응답하신 과거의 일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함께 하신다고 믿고 있고요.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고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는 미래에 대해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성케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여전히 함께 하시면서 일하시를 하나님을 그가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송하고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가 위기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8절에서 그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하나님께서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자신에게 관계된 모든 것들을 온전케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그가 믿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시편의 기자가 자신의 위기와 환난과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했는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어떤 위기를 만나게 되면 고난 속에서 때로는 불평하기도 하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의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믿었기 때문이고요. 또 마지막 8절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에게 관련된 모든 것들을 온전케 하신다는 하나님의 궁극적 승리를, 하나님의 궁극적 목적을 이루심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에게 선하고 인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손해나는 일은 하나도 없고 필요하지 않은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시편의 기자가 모든 환난과 고난과 위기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우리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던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었음을 상고했습니다. 우리의 생애 동안 변함없으신 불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